안녕하세요, 늦가을입니다. 오늘 소개할 작품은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배트맨 시리즈에 등장하는 배트모빌인 일명 텀블러입니다. 이번 작품은 제 창작품은 없고 해외 창작 복원품과 국내 창작 복원품, 그리고 레고 제품에 들어있는 작품입니다. 레고 피규어 탑승 가능 사이즈로 3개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외형에 대해 각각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텀블러는 해외 창작 복원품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텀블러입니다. 제가 복원한 해외 창작품들 중에 유일하게 수정할 점이 거의 없는 창작품이었습니다. 앞바퀴 부품과 텀블러 앞 유리창이 클리어 부품으로 되어 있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적당한 크기와 디테일을 포함해 전체적으로 제 취향을 저격한 작품입니다. 두 번째 텀블러는 국내 레고 창작가이신 스틱님 버전 텀블러입니다. 크기를 작게 만들면서도 그 안에서 작은 디테일까지 살려낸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제가 생각하지 못한 다양한 부품을 사용한 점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마지막 텀블러는 레고 7888에 등장하는 작품으로 레고 피규어 탑승 가능 사이즈 텀블러 중에서 가장 멋지게 나온 것 같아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크기가 크긴 하지만 제가 알기로 레고사에서 첫 번째로 발매해준 텀블러로 알고 있습니다. 첫 번째 텀블러의 기믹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당연히 바퀴 가동이 가능하고 조종석 지붕이 이런 느낌으로 개폐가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조종기 가동이 가능하고 두 명의 피규어가 탑승할 수 있습니다. 뒷부분을 보면 이런 느낌으로 뒷날개 가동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스틱님 텀블러의 기믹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바퀴 가동은 아주 자유롭고 첫 번째 텀블러와 마찬가지로 조종석 윗부분 지붕이 개폐가 가능하고 한 명의 피규어가 탑승할 수 있습니다. 핸들 느낌의 조종기도 가동이 가능합니다. 뒷부분을 보면 뒷날개 가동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레고 제품에서 나온 텀블러 기믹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바퀴는 가동이 아주 자유롭습니다. 조종석이 개폐가 가능하고 두 명의 피규어가 탑승할 수 있습니다. 텀블러 양옆을 보면 이런 식으로 미사일이 발사됩니다. 뒷부분을 보면 원거리 무기가 발사되고 작은 날개 가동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배트맨에 등장하는 세 가지 텀블러를 리뷰했는데요. 세 가지 작품을 비교해보자면 레고 제품이 내구성과 기능면에서는 압승이지만 적당한 크기의 작은 디테일들을 담아낸 점에서는 다른 창작품들의 승리인 것 같습니다. 결론은 가지고 놀기에는 레고 제품이 좋고 전시 목적이면 창작품 복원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